창밖으로 바라보이는 것은 짙은 어둠과 굵은 빗줄기뿐이었습니다. 오후 세 시가 조금 지난 시간이었으나 세상은 삽시간에 어둠으로 물들고 그 어둠을 가르며 마치 하늘이 찢어져 내리는 듯한 빗소리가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. 에어컨이 돌아가고 있는 실내 기온도 뚝 떨어져 갑자기 팔뚝에 소름이 돋아 올랐습니다. 양구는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팔뚝에 맨살을 더듬었습니다. 어둠을 가르며 떨어져 내리는 빗줄기의 소리가 너무 거세 살이 아픈 느낌이 들 정도였기 때문이었습니다. 벌써 열흘 가까이 이어져 오던 폭염을 씻어내리는 반가운 소나기였지만 소나기치고는 좀 지나치다 싶은 감이 있었습니다. 거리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. 어쩌다 우산을 쓰고 지나가는 연인들의 모습이 보였지만 그들은 걷는다기보다는 떠밀려 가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. 그 와중에도 승용차들은 와이퍼를 분주하게 움직이며 언덕 아래의 차도로 연신 방향을 틀고 있었습니다. 비 때문에 승용차들은 느리게 움직이고 있었지만 우산을 쓴 연인들이나 마찬가지로 마치 거센 물결에 휩쓸려 가고 있는 듯한 풍경이었습니다. 폭우가 아니라 세상이 두 조각이 나더라도 지금 당장은 사랑을 나눠야만 하는 사람들. 그들은 이 난데없는 어둠과 빗속을 헤엄쳐 그들만의 밀폐된 공간을 찾아들고 있는 것이었습니다. 프런트에 나와 청승맞게 바깥을 내다보던 양구의 모습은 더 이상 보이지 않았습니다. 양구가 문밖을 내다보고 있던 한 시간 남짓 언덕 아래 이 차선 도로로 들어서는 승용차는 열 대도 넘었지만 그 중에 한 대도 다시 언덕길을 올라 모텔 돈키호테의 주차장 입구로 들어선 차는 없었습니다. 일 년 전에 대대적인 리모델링에도 불구하고 그 일 년 사이에 새로 들어선 고급 모텔들로 말미암아 돈키호테는 리모델링 전이나 마찬가지로 그 지역 안에서는 가장 인상적이지 못한 모텔이 되어버렸습니다. 비 내리는 날에 반짝 호황을 기대하듯 양구는 비가 퍼붓기 시작하자마자 프런트에 나와 주차장 입구를 내다보았지만 사실 양구는 지금 비어있는 객실을 더 염려해야 할 형편이었습니다.
열흘 전 장마의 마지막 본때를 보여주겠다는 듯이 한밤중에 폭우가 무지막지하던 날, 난데없이 객실에 비가 새는 소동이 일어났습니다. 침대 위에 설치된 간접 조명 등을 타고 빗방울이 툭툭 떨어져 내리다가 나중에는 쏟아붓는 듯 했습니다. 그때 그 객실에 들었던 투숙객들은 중년의 남녀였는데 그때까지 이를 채 치르지도 못했던 것인지 환불을 요구하는 남자의 얼굴이 양구를 때려 죽일 듯 했습니다. 이튿날 새벽, 비가 무릎까지 들이찬 지하 세탁실에는 새끼 고양이들의 시체가 둥둥 떠 있었습니다. 폭우 속에 손님들이 환불을 요구하는 소동이 일어나고 빈 객실에 양동이 세숫대야가 군데군데 놓이고 남자 직원들이 옥상을 올라가 방수천을 뒤집어 씌우며 난리를 피우는 동안 고양이 울음소리가 끊이지를 않았습니다. 그 구슬픈 고양이의 울음소리는 새끼를 잃은 어미의 것이었던 모양이었습니다. 남자 직원들이 고양이 시체를 건져낼 때 여전히 비가 내리는 창틀에서 늙은 고양이 한 마리가 울음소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. 엄청난 돈을 들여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한 이후 처음 맞이하는 장마철에 뒤통수를 맞아도 되게 맞은 양구는 남자 직원들이 고양이 시체를 비닐봉지에 담아낼 즈음에는 거의 기진맥진해 버린 듯 했습니다.
That's a kick.
지하 계단에 멍청이 서서 직원들이 비켜갈 자리도 내주지 않은 채로 그는 다만 홀로 중얼거렸을 뿐이었습니다. 내 집에서 새끼를 내는 놈들도 있는데 꼭 내 집이어야만 한다는 놈들도 있는데, 사장의 목소리가 어찌나 처량맞던지 젊은 직원들은 늙은 사장이 혹시 그 고양이 새끼들을 땅에 묻어주라고 하지는 않을까 잠시 멈칫거리기까지 했지만 양구는 더 이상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. 직원들의 말에 의하면 돈키호테가 문을 닫는 것은 시간 문제인 듯 싶었습니다. 양구는 건물 리모델링 등으로 인해 엄청난 은행빚을 끌어 썼으나 돈키호테의 경영 상태는 점점 더 나빠지고만 있었습니다. 돈키호테를 살리기 위한 양구의 안간힘은 눈물겨울 지경이었습니다.